오늘은 지난 8월 정부가 발표한 노인 복지 정책 주요 이슈 두 가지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노인 일자리 공급 확대와 민간 주도의 지역 기반 돌봄 인프라 강화인데요. 이 두 정책은 활기차고 안전한 노년이라는 큰 목표를 향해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부 노인 일자리 공급 확대. 우리 사회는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는 올해 기준 약 109만 8천 개 수준인 노인 일자리 수를 2030년까지 130만 개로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무려 약 20만 개, 18% 증가한 수치인데요. 이는 단순한 숫자 증가가 아니라 전체 노인 인구의 10% 이상에게 일자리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공익활동형. 취약계층 노인의 생계 지원을 위해 정부가 보수를 지급하는 형태입니다. 둘째, 사회서비스형. 어르신들이 지역사회에서 직접 참여해 서비스를 제공하고 사회적 보람을 얻을 수 있는 일자리입니다. 셋째, 민간형 일자리. 정부가 취업 알선을 지원하고 민간 기업과 연계해 일할 기회를 마련하는 방식입니다. 지금까지는 공익활동형의 비중이 매우 높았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기준 전체 노인 일자리의 약 62.4%가 공익형이었죠. 하지만 앞으로는 구조가 달라집니다. 사회서비스형과 민간형 비중을 늘려 단순 생계 지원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어르신들이 활약할 수 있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노인 일자리는 최근 몇 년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2020년 약 77만 개에서 2024년 107만 개로 5년 만에 약 40% 가까이 증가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요를 충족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만 해도 약 12만 6천 명의 어르신들이 일자리를 원했지만 참여하지 못하고 대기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번 정책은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정부는 예산을 지속적으로 확충하고 참여 조건을 완화하며 새로운 분야의 일자리를 발굴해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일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일자리 확대 정책은 단순히 돈을 버는 기회뿐 아니라 사회와 연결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2부. 민간 주도의 지역 기반 돌봄 인프라 강화. 두 번째는 바로 돌봄 사각지대 해소입니다. 고령화가 심화되면서 가족이나 공공서비스만으로는 모든 어르신을 돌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민간이 주도하고 지역사회가 함께 참여하는 돌봄 인프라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서울 성동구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성동구는 지역 우유 배달업체와 복지단체가 협력하여 홀몸 어르신들에게 주 3회 우유를 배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우유만 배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유가 일정 기간 수거되지 않으면 즉시 구청에 신고하는 체계가 마련돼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응급 상황을 조기에 발견하고 고독사를 예방하며 영양 공급과 정서 지원까지 함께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역 돌봄은 단순한 복지 서비스가 아니라 안부 확인과 안전망 구축이라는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 어르신 맞춤형 프로그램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디지털 역량 교육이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 등에서는 스마트폰 사용법과 키오스크 활용법을 가르치는 디지털 배움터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식당에서 무인 주문하기, 병원에서 자동 수납하기, 주민센터에서 무인 발급기 사용하기 같은 실습을 통해 어르신들이 스스로 생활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돕고 있죠. 또한 모바일 뱅킹, 온라인 쇼핑, 대중교통 앱 사용, 나아가 인공지능 서비스 활용까지 생활 속 다양한 디지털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한편 전남 장성군은 찾아가는 문해 교육을 통해 한글을 배우지 못한 어르신들에게 기초 읽기 쓰기, 산수, 금융지식, 교통상식, 건강관리, 보이스피싱 예방법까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을회관이나 경로당에서 직접 교육을 진행하며 생활에 꼭 필요한 지식을 함께 전해주고 있죠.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들은 단순한 배움의 기회를 넘어 어르신들의 자립과 안전을 도모하는 필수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3부. 활기차고 안전한 노년을 향해. 정리하자면 이번 8월 발표된 노인 복지 정책은 두 축으로 나뉩니다. 첫째, 일자리 확충을 통해 경제적 지원과 사회 참여 기회를 확대하는 것. 둘째, 돌봄 인프라 강화를 통해 취약한 어르신들을 보호망 안으로 끌어들이는 것. 이 두 정책은 서로 맞물려 노인 빈곤 문제를 줄이고 고독사를 예방하며 활기찬 노후를 보장하는 복지 체계를 만들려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계획들이 현장에서 차질 없이 실행된다면 더 많은 어르신들이 경제적 안정과 사회적 연대감을 동시에 누리게 될 것입니다. 활기차고 안전한 노년이라는 목표가 머지않아 현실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삶에 꼭 필요한 정책 소식과 건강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